실리콘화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용 이 CMOS 이미지 센서 팹리스 기업입니다. 자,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했지만 단기 상승에 대한 어떤 부담감, 차익 실현이 나타나고 121선 지지되지 못하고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요. 자, 상단과 하단의 허리 부분이 다시 이제 회복을 보이면서 꽈배기를 나타냈죠. 자, 이평선 트위스트가 나타나고 거래가 동반되면서 상승을 보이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실리콘화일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내적 요인이 상당히 튼튼한 그런 어떤 기업입니다. 자, 부채가 그렇게 높지 않은 부분이고요. 유보율도 튼튼하고, 자, 매출이라든지 실적 부분이 상당히 최근 들어 조금 뭐 갈림길이었는데 이 부분도 상당히 좀 개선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이미지 센서 분야의 이 핵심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은 기술력 하나는 인정을 하고 넘어가자 이 말이고요. 자, 최근 들어 감사 보고서가 나왔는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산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자산이 늘면서 부채는 줄어들었거든요. 그렇죠? 자본금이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이 기본적인 요인도 상당히 좀 튼튼해지는 그런 어떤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그러니까 이 가격적인 흐름, 주봉상으로도 보시게 되면은 가격적으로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었고, 우리가 지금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은 얘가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갑니까? 바닥 만들었죠? 자, 올라가고 난 뒤에는 걸치기로 올라갑니다. 걸치기로 올라간 눈을 확인했죠. 항상 이렇게 주봉상으로 걸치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군들은요, 추세를 강하게 만들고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재료라든지 이런 수급적인 부분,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만 터져도 바로 올라갈 수 있고, 두 개 다 터지면은 이 상승 각도가 상당히 크게 올라가죠. 그래서 실리콘화일 같은 경우에도 꽈배기 만들고 이 여기에서 눌림목 주고 다시 재차 상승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하단부의 물량 순환, 그리고 상단부의 물량까지 받아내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수급적인 부분도 상당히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고, 중국의 30만 화소 CMOS 센서 수출 소식도 작년 연말에 들렸고요. 중국 점유율도 이 40%로 확대한다는 소식, 상당히 기업으로서는 긍정적인 어떤 이 내용입니다. 앞으로도 고화소 제품의 비중 확대로 인한 수익성 개선 부분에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내용이고요. 일단 뭐 기술력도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기본적 내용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기업의 내적 가치가 상당히 중요하다. 최근 들어 뭐 이 상폐주의보가 내려지고 있는 종목도 상당히 많죠. 여러분들 눈에 익숙한 종목군들이 우르르 낙엽처럼 쓰러지고 있습니다. 기본적 내용이 튼실하지 못하고 기술적 흐름만 쫓다가 보면은 상당히 이 곤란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coughs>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인 내용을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요, 기본적 내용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수익성보다는 안정성에 조금 더 포커스를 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기술적인 내가 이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고수익을 낼 것이냐 아니면 안정권으로 갈 것이냐, 이 기로에 항상 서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매매를 안정성을 이제 기본 베이스에 깔고 매매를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또 그렇게 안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것을 이 타산지석으로 보지 마시고요. 자, 이거 정말 심각하게 한번 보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몸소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러한 기본적인 내용이 좋으면서도 급등 패턴을 만들고 진행이 되고 시장에 관심이 되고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상승 임박한 종목을 압축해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증권정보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이 패턴 종목들 검색을 하셔서 내 종목이 여기에서 거론이 되는지 아니면 또 새로운 종목을 검색을 하실 때 여기에 기술적 흐름을 만들어 놓은 종목군들 중에 한번 기술적인 흐름과 기본적인 내용을 섭렵을 해서 한번 이 종목을 발굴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실리콘화일은 5일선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전고점 돌파를 했기 때문에 물량순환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고, 자, 21선 돌파하면서 이 일봉상으로도 걸치기, 주봉상으로도 21선 걸쳐서 올라갑니다. 이제 상승의 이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 패턴이죠. 자, 금일 4캡 상승 흐름 이후에 개별면은 음봉이 나오는데 전일종가 이탈했죠. 10% 정도는 살짝 안전하게 한번 줄여주시고요. 나머지 물량 철저히 5일선과 21선 2분할 매도 전략으로 중기적으로 가닥을 잡아주시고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실리콘 화일이었습니다.